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노후 준비는 연금저축펀드와 irp, 퇴직연금 디씨, 중단기 자산 증식은 아이에스에이라고 공식처럼 알고 계십니다. 저처럼 풍족한 노후를 위해 ISA 삼 년 만기 후 연금저축펀드 이전해서 연금자산 늘리는 용도로 활용하는 분들도 많지만, 사회초년생처럼 내 집 마련이나 결혼자금 확보용으로 주식 투자를 계획한다면 아이에스에이를 일 순위로 생각할 겁니다. 관련 정보를 조금만 찾아보면 아이에스에이가 평범한 일반 계좌가 아니라 절세계좌라고 되어 있기 때문이죠. 만 오십오 세까지 가져가야 세금이 낮아지는 연금계좌와 다르게 아이에스에이는 삼 년만 투자하면 절세 혜택 받을 수 있으니 중단기 자금 형성에 분명 좋은 선택지입니다. 특히 저처럼 마음 편하게 개별 종목 대신 S&P500, 나스닥 ETF 중심으로 모아간다면 더욱 고민할 게 없죠. 아이에스에이는 엔비디아나 마소, 테슬라처럼 미국 상장 개별 종목을 투자할 수 없지만 VOO QQQ 같은 이티에프는 같은 지수 추종하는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 VOO는 kodex 미국 S&P 오백, 큐큐큐는 kodex 미국 나스닥 백 이런 식으로 말이죠. 실제로 아이에스에이에 대해 조금만 찾아보면 이런 식으로 비과세 끝판왕, 절세 끝판왕이라는 기사나 컨텐츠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세 계좌라고 해서 아이에스에이에서 국내 상장 미국 ETF 투자가 일반 계좌에서 VOO, QQQ 사는 것보다 무조건 유리하진 않습니다. 많은 분들의 예상과 다르게 상황에 따라 절세 혜택 없는 일반 계좌가 아이에스에이보다 세금이 더 적을 수 있습니다. 평범한 직장인이라면 이런 경우가 은근 자주 발생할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월 백만 원에 해당하는 천이백만 원을 연초마다 일반 계좌와 ISA 각각 입금하고 일반 계좌는 VOO, 아이에스에이는 kodex 미국 S&P 오백을 매수합니다. 투자 수익은 계산하기 쉽게 티알이티에프처럼 배당금 없이 주가 상승으로 인한 시세 차익만 매년 십 퍼센트씩 늘어난다 가정하겠습니다. S&P 오백 ETF 배당률은 일 퍼센트 초반으로 낮아 삼 년 배당 재투자 효과가 미미하고, 이제 절세계좌 해외 ETF 배당금도 일반 계좌처럼 십오 퍼센트 세금 떼고 들어오도록 법이 바뀌었기 때문에 먼저 이티에프를 팔지 않으면 일반 계좌와 ISA 조건은 동일하기 때문이죠. VOO와 kodex 미국 S&P 오백 모두 S&P 오백을 추종하니 삼 년 후 일반 계좌와 ISA 계좌 총자산은 둘 다 사천삼백육십구만 원이 됩니다. 원금 삼천육백만 원, 시세차익 칠백육십구만 원이죠. 이 상태에서 결혼과 내 집 마련을 위해 투자 중인 이티에프를 전부 팔아 인출한다면 일반 계좌와 ISA 세후 총자산은 각각 얼마가 될까요? 일반 계좌는 세금이 삼십삼만 원 나와 내가 쓸 수 있는 세후 총자산은 사천삼백육십구만 원 빼기 삼십삼만 원이 사천삼백삼십육만 원입니다. 반면 아이에스에이는 세금이 삼십칠만 원 나옵니다. ISA 만기 해지 후 총자산은 사천삼백육십구만 원 빼기 삼십칠만 원이 사천삼백삼십삼만 원으로 오히려 일반 계좌보다 세금이 삼만 원 더 많아지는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일반 계좌 미국 주식 시세 차익에는 이십이 퍼센트라는 높은 양도세가 적용되고 ISA 만기 해지 시 세율은 수익의 구 점 구 퍼센트 분리과세로 아이에스에이가 훨씬 낮은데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그건 바로 계좌별 비과세 한도 정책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다들 잘 알고 계시듯이 일반 계좌에서 투자하는 미국 주식 실현 수익은 매년 이백오십만 원까지 비과세입니다. 삼 년이면 이백오십만 원 곱하기 삼 년이 최대 칠백오십만 원을 세금 계산할 때 총수익에서 뺄 수 있습니다. 반면 아이에스에이는 삼 년 동안 일반형은 이백만 원, 서민형은 사백만 원 딱 한 번만 만기 해지할 때 수익에서 빼줍니다. 이처럼 세율만 보면 아이에스에이가 훨씬 낮지만 비과세 금액은 일반 계좌가 크기 때문에 세후 총자산에서 일반 계좌가 아이에스에이보다 유리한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앞에서 설명한 조건대로라면 일반 계좌 일 년차 투자 수익은 백이십만 원이니 백이십만 원이 전부 비과세입니다. 이 년차의 번 돈은 이백오십이만 원이니 실제 이십이 퍼센트, 양도소득 과세 대상 금액은 이백오십이만 원 빼기 이백오십만 원이 이만 원뿐입니다. 삼 년차 수익은 삼백구십칠만 원이니 같은 방식으로 계산하면 백사십칠만 원만 과세 대상 금액입니다. 일 년차 영 원, 이 년차 이만 원, 삼 년차 백사십칠만 원으로 총 과세 대상 금액은 백사십구만 원이고 여기서 이십이 퍼센트 곱하면 세금 삼십삼만 원 나옵니다. 반면 아이에스에이는 총 수익 칠백육십구만 원 중 서민형 비과세 사백만 원 뺀 삼백육십구만 원에 구 점 구 퍼센트 곱한 삼십칠만 원이 실제 세금입니다. 만약 연봉이 오천만 원 넘어서 일반형 ISA 대상자라면 비과세는 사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이 경우 삼 년 만기 해지 세금은 오십육만 원으로 일반 계좌보다 무려 이십사만 원 많아집니다. S&P 오백이 아니라 나스닥 이티에프에 매년 천이백만 원 투자해서 수익이 십삼 퍼센트씩 낮고 일반형 ISA 이용 중이라면 만기 해지 세금은 여전히 일반 계좌가 적습니다. 일반 계좌 누적 수익 천이십만 원에 세금이 팔십만 원 나오지만 아이에스에이는 세금이 팔십일만 원 나옵니다. 물론 서민형 아이에스에이라면 세금이 육십일만 원으로 줄어들어 일반 계좌보다 십구만 원 이득이지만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무조건 아이에스에이가 최고는 아닙니다. 만약 투자금을 일 년에 이천만 원, 월 백육십육만 원 정도로 확 올리고 연평균 투자 수익률이 팔 퍼센트라면 계좌별 세금은 어떻게 될까요? 일반 계좌는 총수익 천십이만 원에서 비과세로 육백육십만 원 인정되니 남은 삼백오십이만 원 곱하기 이십이 퍼센트인 칠십칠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반면 일반형 아이에스에이는 수익 천십이만 원에서 이백만 원 뺀 팔백십이만 원 곱하기 구 점 구 퍼센트인 팔십만 원이 세금입니다. 차이가 크진 않지만 일반 계좌의 삼만 원 승리입니다. 서민형 ISA 사백만 원 기준이면 ISA 세금이 더 줄어들긴 하지만 생활비 빼고 일 년에 이천만 원씩 ISA 투자할 정도라면 연봉 오천만 원 넘을 확률 높으니 이 경우 이론상 ISA 절세 효과는 없다 봐야 합니다. 여러 조건별로 비교해보면 아이에스에이가 일반 계좌보다 떨어지는 핵심 변수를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바로 투자금입니다. 수익률이 아무리 높아도 투자금이 많지 않아 연도별 수익이 이백오십만 원을 넘지 못하거나 비슷한 수준이라면 일반 계좌 수익에서 비과세되는 비중이 확 올라가기 때문이죠. 일 년 투자금이 육백만 원이고 매년 수익률이 무려 십구 퍼센트라면 일반 계좌 세금은 삼십오만 원입니다. 누적 수익은 칠백칠십오만 원이지만 일 년차 백십사만 원, 이 년차 이백오십만 원, 삼 년차 이백오십오만 원 비과세되어 실제 과세 대상 금액은 백육십일만 원입니다. 같은 조건으로 ISA 삼 년 만기 해지하면 세금은 오십칠만 원이 나옵니다. 서민형 사백만 원 비과세 받아도 만기 해지 세금은 삼십칠만 원으로 일반 계좌보다 이만 원 많습니다. 만약 연평균 수익률은 십구 퍼센트인데 투자금만 매년 이천만 원으로 늘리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우선 매도 전 계좌 총자산은 대략 팔천오백팔십삼만 원이 됩니다. 원금 육천만 원, 투자 수익 이천오백팔십삼만 원이죠. 이때 계좌별 세금은 일반 계좌 사백삼만 원, 아이에스에이는 일반형 기준 이백삼십육만 원입니다. 아이에스에이가 절세 계좌로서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는 투자금과 수익률 모두 높아 매년 발생하는 투자 수익이 일반 계좌 연간 이백오십만 원 비과세 한도를 아득히 뛰어넘기 때문입니다. 제도상 연간 시세 차익이 커질수록 일반 계좌가 아이에스에이보다 불리해지는 만큼 절세 효과를 극대화하고 싶다면 ISA 투자에 진심을 담아야 합니다. 진심이라 하면 당연히 연간 납입 한도 이천만 원 전부 채우고 나스닥 반도체 이티에프처럼 기대 수익률 높은 종목으로 투자하는 것입니다. 이 계산 방식을 토대로 일반형 ISA 세금이 일반 계좌보다 적은 투자금 수익률 조합을 노가다로 대략 계산해봤습니다. ISA 연간 납입 한도인 이천만 원 전부 채워 투자한다면 연평균 수익률 팔 점 일 퍼센트까지는 이론상 일반 계좌가 더 유리합니다. 수익률이 팔 점 일 퍼센트보다 높아지면 아이에스에이가 절세계좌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월 백오십만 원인 연 천팔백만 원 투자한다면 연평균 수익률 구 퍼센트까지는 미세하지만 일반 계좌가 유리합니다. 월 백이십오만 원인 연 천오백만 원 투자한다면 수익률 십 점 칠 퍼센트 아래로는 일반 계좌가 유리합니다. 월 백만 원인 연 천이백만 원 투자한다면 수익률 십삼 점 일 퍼센트까지는 일반 계좌 승입니다. 이런 식으로 투자금이 커질수록 일반 계좌가 유리해지는 수익률 구간은 낮아지니 나의 투자금과 종목의 기대 수익률에 따라 아이에스에이가 의미 있을 수도 있고 오히려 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연 천이백만 원 투자하면서 자산 배분으로 매년 육 퍼센트씩 수익 났다면 일반 계좌가 정답인 겁니다.
물론 지금까지 소개한 시뮬레이션 결과는 몇 가지 함정이 있습니다. 가장 큰 변수는 역시 일반 계좌 투자 수익이 이론처럼 매년 발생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절세계좌처럼 만기 해지할 때 투자 수익의 이백만 원 비과세가 아니라 매년 이백오십만 원까지만 비과세입니다. 투자 일 년차에 수익이 전혀 없고 이 년차에 오백만 원 벌었다고 해서 오백만 원 비과세 되는 게 아니라 이백오십만 원만 비과세됩니다. 매년 이쁘게 상승하는 시뮬레이션과 달리 실제 주식시장은 변동성이 상당합니다. 떨어질 때는 계속 떨어지고 오를 때는 몰아서 오르는 경향이 많죠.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S&P 오백 수익률로 두 개 계좌를 다시 비교해 보겠습니다. S&P 오백 연도별 수익률이 이천이십이 년 마이너스 십구 점 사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점 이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이십삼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이를 기준으로 계좌별 세금 계산해보면 일반 계좌 백오십사만 원, ISA 구십구만 원으로 ISA 세금이 무려 오십오만 원 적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 년간 S&P 오백 연평균 수익률은 대략 칠 점 삼 퍼센트로 단순 시뮬레이션으로는 계좌별 수익이 일반 계좌 칠만 원, ISA 삼십오만 원인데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일 년치 일반 계좌 비과세 한도가 일도 반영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예측 불가능한 주가 움직임에 따라 ISA 절세 효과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단기 자금 마련용으로 투자를 계획하고 있다면 아이에스에이만 고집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아이에스에이를 이용하면 확실한 장점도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감안해서 나에게 맞는 선택을 하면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ISA 가장 큰 장점은 단연 미국 개별 종목 유혹을 제도적으로 원천 봉쇄한다는 점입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처럼 국내 상장 개별 종목은 투자 가능하지만 테슬라나 엔비디아, 팔란티어 같은 미국 상장 개별 종목은 아이에스에이에서 투자할 수 없습니다. 내가 개별 종목 투자로 유의미한 성과 낸 적이 아직 없다면 아이에스에이를 메인으로 투자하면서 일반 계좌를 서브로 함께 운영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아이에스에이에서는 티큐큐큐나 속슬처럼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도 투자 불가라 도파민 억제가 필요한 분들이라면 아이에스에이로 잠시 유배가도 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같은 조건이라면 ISA 투자가 무조건 일반 계좌보다 유리한 건 아닙니다. 각자의 자금 여력, 투자 종목, 실제 수익에 따라 ISA 유불리가 달라집니다. 한 달에 백만 원씩 투자해도 세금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사회초년생이나 목돈 마련이 목적인 분들이라면 아이에스에이와 절세에 너무 연연할 필요 없습니다. 처음 투자 시작하는 입장이라면 중요한 것은 모아가는 습관 만들기입니다. 꾸준히 모아간다면 일반 계좌에서 부투자도 좋고 아이에스에이나 연금 계좌에서 국내 상장 미국 ETF 투자도 좋습니다. 내가 꾸준히 모아가는 습관 만들기에 더 편한 계좌가 어디일지 생각해보고 일단 그쪽으로 시작하면 됩니다. 투자 습관과 나만의 목표가 확실히 자리 잡고 필요하다면 그때 가서 ISA 이용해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그래도 연금 계좌만큼은 한 달에 오만 원, 십만 원씩이라도 소액으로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돈은 나중에 결혼이나 내 집 마련할 때도 빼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말이죠. 오 년만 꾸준히 해도 어지간한 투자 방법보다 높은 수익률에 놀랄 겁니다. 아내도 원래 개별 종목 파였는데 연금계좌에서 투자 중인 미국 지수 이티에프의 높은 수익률 보면서 지수 이티에프의 강력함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높은 수익률을 직접 보게 되면 장기 투자하면 되겠다는 자신감과 심리적 안정감이 생깁니다. 나중에 본격 연금 투자 시작할 때 정말 큰 힘이 될 겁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